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같이 봅니다. 이십, 이십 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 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에 의한 삶이라는 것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우리의 신앙생활은 여러분 항상 믿음에 의한 삶입니다. 예, 지난주에 믿음에 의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주요한 네 가지 부분을 살펴봤지요. 제일 먼저 신앙생활 출발하려면 구원부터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구원이 우리 신앙의 출발점이잖아요. 여러분, 구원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믿음으로 가능해요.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 인간의 행위로, 율법의 행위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 더하기 인간의 행위도 아닙니다. 믿음 더하기 다른 어떤 것이 첨가되어지는 순간 그것은 이단으로 떨어집니다. 구원은 무엇으로만 받는다? 믿음으로 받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이 믿음으로 말미암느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접하는 자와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 영생을 얻는 거, 의롭게 되는 거, 이게 다 구원이잖아요. 이게 다 무엇을 받는다고 말씀합니까? 믿음으로 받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두 번째, <clears throat> 그러면 사역은, 사역 또한 우리에게 이 신앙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데, 사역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사역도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사역도. <clears throat> 사역은 우리 보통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정의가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이 사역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하시는 것이 사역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 가시죠. 다만 그것을 이루어 가실 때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무엇인가를 사람에게 보여주시고 그 사람이 그것을 보고 그 일에 동참하기를 원하시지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 계획을 보고 동참하려면 거기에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일은 크기가 하나님 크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일은. 보세요, 여러분. 홍해를 건너는 거, 미디안에서 미디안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 이런 것들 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인데 거기에 보면 모세가 쓰임받았고 기드온이 쓰임받았는데 홍해를 사람이 어떻게 가너, 이렇게 가, 갈라트립니까? 예? 군사 삼백 명 데리고 미디안의 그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쳐서 이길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사이즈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다고요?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사역을 위해서도 믿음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 주님이 우리 안에 사는 삶, 이것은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다섯 개 표현하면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삶, 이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것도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그러면서 이 말을 다시금 풉니다. 이제는 이는 이제는 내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아, 잠깐 또 안 나오네. 이게 싹 나와야 되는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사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반복해서 바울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주님이 사는 삶도 무엇으로만 가능하다? 믿음으로만 가능해요. 성령의 능력을 받는 삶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가능할까? 그것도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일 절 오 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믿음으로냐. 능력을 받았을 때 무엇으로 받았다는 얘기예요? 믿음으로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구원을 받는 것도 사역도 주의 주 안에 거하는 삶도 성령의 능력을 받는 것도 무엇으로 이루어집니까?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계속해서 오늘 몇 가지 더 중요한 부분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신앙 가운데 치유도 한 부분인데 이 치유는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 치유도 여러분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성경은 이 믿음과 치유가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음을 여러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 몇 구절을 좀 보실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 보세요. 본문. 마태복음 구 장 이십 절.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의 옷가를 만졌더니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자기의 병이 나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구원받았다는 것은 자기의 병이 고쳐졌다 그 뜻입니다. 우리는 구원 그러면 우리 영혼이 죽어서 천국 가는 거 자꾸 그것만 생각하는데 구원은 포괄적입니다. 사람은 영육이, 영육 통일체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 육적인 것, 이 전체를 다 구원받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병을 고침받는 것도 뭐예요? 구원이에요. 근데 지금 이, 이 여인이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병이 고쳐졌어요? 믿음으로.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치유가 뭘로 일어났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일어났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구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도 보십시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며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여기도 보니까 주님께서 어떻게 그 병을 고쳐주십니까? 그들의 믿음대로, 그들의 믿음대로. 예. 예수님은 치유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의 경우에 보면 환자 본인의 이 믿음 혹은 그 환자 주위의 사람들의 믿음, 그런 그 믿음을 보고 치유를 해 주셨어요. 하나, 한 군데 좀 보실까요? 마태복음 구 장 이 절. 좋네요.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뭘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라. 이거는 지금 누구의 믿음을 보신 거예요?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는데 병 고침 받아야 될 사람은 중풍병자인데 중풍병자의 믿음을 본 게 아니고 누굴 믿음을 봅니까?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사람들의 믿음. 그렇죠?
이렇게 병자 자신이든지 아니면 병자 주위의 사람이든지 이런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치유 역사를 많이 행하셨어요. 반대로 믿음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사람들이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뢰함으로 기대하지 않을 때는 이 하나님의 치유 역사가 제한됩니다. 여러분 성경 한번 또 십삼 장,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칠 절. <clears throat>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못 않음으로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그러니까 믿지 아니하니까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믿을 때에 능력을 행하셨어요. 이렇게 치유와 믿음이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믿음에 대한 올바른 이해입니다. 믿음이 지금 믿음으로 치유가 일어나는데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이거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치유를, 치유를 위한 이 믿음에 대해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 병을 반드시 고쳐주시리라는 확신을 갖는 것을 여러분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기도 병이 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기도를 해주려고 그러는데 이게 병이 낫겠다는 이 확신이 안 드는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 그래서 기도를 못 해줘. 어떤, 어떤 경우는 어떤 목회자가 병든 사람에게 기도를 해줬는데 병이 안 났어요. 그러면 이 목회자가 뭐라고 하냐면 그 환자가 병을 나았게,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그 확실한 마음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병이 치유지 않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치유를 일으키는 믿음은 그런 믿음이 아니에요. 그럼 어떤 믿음이냐? 그거는 장차, 장차가 아니고 다음 주에 그 어떤 믿음인가 우리가 살펴볼 겁니다. 지금은 뭘 살펴보는 거죠? 모든 신앙생활은 뭘로 이루어진다고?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다는 살펴볼 수 없고 중요한 몇 가지를 지금 살펴보는 중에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중에 중요한 부분 하나가 또 기도 응답인데 기도 응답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기도 응답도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들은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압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마가복음으로 가보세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대로 되리라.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그대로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어떻게 하라고요? 받은 줄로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 야고보서도 한번 가보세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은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어떤 사람이 기도 응답을 받는다고 얘기합니까? 여기서도 오직 믿음으로 구하는 사람. 예. 오늘날 많은 성도들은 최소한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 응답 받는다는 것을 다 알아요. 그런데 실천적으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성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이 기도 응답 받는 것을 마치 여러분 권투 선수들이 체중 감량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권투 선수들이 권투 시합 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그 자기 체급에 맞게 체중이 맞춰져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체중이 더 많이 나가. 그러면 그걸 감량하기 위해서 한증막에 들어가잖아요. 두꺼운 추링복을 입고 한증막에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또 거기서 막 뛰어요. 뭐 하려고? 땀 빼서 체중 죽이기 위해서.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한증막 들어가는 것 자체도 힘든데 거기에 두꺼운 옷을 입고 들어가가지고 뭐 한다고 또 거기서 또 뜀박질하고 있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많은 성도들은 기도 응답 받는 것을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그것보다 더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많은 사람들이 시간과 노력과 금식을 해야 기도가 응답이 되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다시 한번 돌아가 보세요. 마태복음 칠 장 구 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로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예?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 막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뭐 이렇게 해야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럼 왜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기도 응답을 위한 믿음에 대한 이해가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많은 성도들은 자기 임의대로 계획을 세우고 그 일을 추진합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면 그들은 더욱 <clears throat> 그 일이 더욱 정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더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기도양이 되었다고 생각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리라 그렇게 확신을 갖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럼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뭐냐? 그거는 다음 주에 살펴볼 거예요. 어쨌든 기도응답도 무엇으로 받는다? 믿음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인데 자꾸 우리는 이것을 인간의 어떤 헌신, 인간의 어떤 노력, 인간의 어떤 뭐 행함 이런 것이 있어야 될 걸로 자꾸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전부 다 뭘로 이루어진다? 믿음으로 이루어진다. 믿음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걸 아셔야 돼. 이걸 아셔야 돼. 여러분 보세요. 모든 응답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하나님 원리가 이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로 주신다? 은혜로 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로 주고? 은혜로 주고, 우린 그것을 뭘로 받는다? 믿음으로 받아요. 거기에 사람의 행위가 들어가질 않아요. 사람의 행위가 들어가는 순간 뭘로 됩니까? 율법으로 가는 거예요. 율법주의로 빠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다 알고 있는데 실삶으로 돌아가면 실삶으로 돌아가면 자꾸 이걸 잊어버리고 내가 뭘 좀 덜 하고 뭘 좀 안 하고 이래서 뭐가 좀 안 되나 자꾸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무엇으로 이루어진다? 믿음으로 이루어진다. 그러면 또 우리 신앙생활 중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인데 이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것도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 중 하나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천이십삼 년 우리 모든 가정에, 여러분 개개인의 삶에, 여러분 사역에, 사업장에, 교회 공동체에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란 무엇이냐? 순간순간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 그것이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근데 그 은혜를 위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 또한 다른 게 없습니다. 무엇으로 나간다? 믿음으로. 무엇으로 나간다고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성경 찾아봐야죠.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이 성소는 뭘 뜻합니까? 성소는 뭐예요? 그렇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죠. 그러니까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었다. 그 말입니다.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성소에 들어갈 길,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그의 육체니라. 넘어갑니다. 히브리서 사 장으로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이 휘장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어요. 구약시대 때는 대제사장만 대속죄일 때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성소까지 들어갈 수 있었지만 신약시대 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는 이 휘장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자기의 육체로 찢으셨어요. 그래서 그 휘장이 열렸어. 열렸어. 그러니까 누구든지 간에 믿음을 가지면 누구든지 간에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그 유일한 길도 무엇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은혜로, 아니, 아니요. 하나님 주시는 은혜, 우리는 믿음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모든 약속과 유업을 얻는 것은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이것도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예? 하나님의 모든 약속과 유업을 얻는 길도 오직 믿음뿐입니다. 다른 건 없어요. 이와 관련하여 매우 중요한 한 구절을 좀 사, 살펴보십시다. 갈라디아서 삼 장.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말이 지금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성경대로 뭘 받으셨다는 거예요?
본문이 뭐라고 돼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뭘 받았다? 저주를 받았다 그러잖아요. 저주를 받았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뭘 받으셨다고요? 저주를 받으셨어요. 저주를 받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우리를 무엇의 저주로부터 속량하셨다? 율법의 저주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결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저주를 받음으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어요. 그래서 그 결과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누가 이방인입니까 지금? 우리도 이방인 중에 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방인은 우리에게도 미치게 되었고 그 복 중 하나가 뭐라는 거예요? 약속하신 성령이다. 지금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약속과 유업을 무엇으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까? 믿음으로 받을 수 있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반면에 광야 이스라엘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 놀라운 유업과 약속을 믿음이 없어서 그들은 놓쳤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마음을 품으면 어떻게 돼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떨어집니다. 십팔 절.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지금 출애굽 일 세대들을 두고 히브리 기자가 되돌아보면서 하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하나님 앞에 떨어지고, 믿지 아니함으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함으로 안식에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들어가지 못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과 유업은 믿음으로 받는 것인데 광야 출애굽 일 세대들은 그 믿음이 없어서 약속도 유업도 받지 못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과거 어느 시대보다도 하나님의 유업의 실행과 약속의 성취에 있어서 잠재력이 가장 큰 시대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유업이 실현되고 약속이 성취되는데 우리 시대가 가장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 가능성이 우리 시대가 가장 많이 얻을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이사야서를 통해서 우리가 옛날에 살펴봤죠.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 예? 그래서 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 우리 무엇보다도 믿음의 용사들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유업과 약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믿음이 우리 삶의 필수라는 것을 살펴봤어요. 여덟 가지를 살펴봤죠. 구원을 어떻게 받아요? 믿음으로 받습니다. 사역은 무엇으로 합니까? 믿음으로 합니다. 주 안에 가는 삶은 어떻게 가능합니까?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어떻게 성령의 능력을 받습니까? 믿음으로 받습니다. 치유는 어떻게 일어납니까? 믿음으로 일어납니다. 기도응답은 어떻게 받습니까? 믿음으로 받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는 어떻게 얻습니까? 믿음으로 얻습니다. 예? 하나님의 모든 약속과 유업을 얻는 길도 믿음이에요. 이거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중요한 것이지만 이걸 살펴보니까 우리 다른 신앙 다른 부분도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죠. 확정적으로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요 하나 더 찾아보십시다. 로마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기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했을 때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난다, 그런 뜻이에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가 무슨 말이라고요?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믿음으로 끝난다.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직 의인은, 오직 성도들은, 의인은 성도들이 의인이죠. 무엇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우리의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믿음에 의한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올 한 해가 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게 무슨 믿음인가? 이게, 이게 무슨 믿음인가? 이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무슨 믿음인가? 이 믿음은 다음 주에 살펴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